저는 원래 효성동 사람인데요. 계산동에 오고 나서 가장 좋다라고 생각했던 점이 병원이 많다라는 점이었습니다. 계산역 주변도 그렇고 제가 살던 작전서운동 쪽도 그렇고 어딜 가나 병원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큰 병원, 작은 병원, 한의원, 양의원, 종류 상관없이 병원이 참 많이 있습니다. 참 편하죠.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계산동이 아니라 응급실조차 하나 없는 시골에 계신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한밤중에 위가 꼬일 듯한 아픔 때문에 잠에서 깨셔서 갈 데가 없으니까 동네에 하나뿐인 의원을 찾아가 문을 쾅쾅 두드렸는데 문 앞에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오늘은 영업이 끝났습니다. 내일 다시 오세요. 만약 그런 상황이라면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근데 재밌는 상상 하나를 더 해보면요. 만약 하나님도 영업시간이 있다면 어떠실까요? 기도 접수는 오전 9시부터 저녁 6시까지만 받습니다. 네, 이것도 빼먹을 수 없죠? 주일은 쉽니다. 상상만 해도 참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만약 진짜로 그런다고 한다면 병상 중에서 한밤중에 기도하던 그 눈물의 시간들, 고통스러운 마음을 부여잡고 하나님을 찾던 모든 기도들이 다 뒤로 밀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영업시간이 정해져 있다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의 이 처리를 하다가 나는 지금 순번이 한 몇만 번째 되는지도 모르고 계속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다 영업시간이 끝나는 것이죠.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우리 하나님 쉬지 않으십니다. 병원은 문을 닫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오늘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야근하시는 하나님. 네. 오늘 우리 삶에 있는 문제들, 육신과 마음의 아픔과 괴로움들을 위하여 하나님은 야근하시면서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오늘 이 말씀이 특별히 삶의 크고 작은 어려움들을 겪으며 몸도 마음도 무너져가는 이들에게 위로가 되고 또 버틸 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에 어떻게 반응하시는지 세 가지의 모습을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고통과 괴로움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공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찾아가신 사람은 38년 된 병자였습니다. 7절의 말씀을 보면 그가 다리를 못 쓰는 지체장애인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그가 이동을 할 때는 누군가 나서서 그를 옮겨주지 않으면 그는 움직일 수 없고 혹은 기어 다녀야 했습니다.
그가 베데스다 연못에 누워있을 때, 물이 흔들릴 때 아무도 그를 옮겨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손으로 땅을 짚어가며 기어갔을 것입니다. 거친 돌바닥에 손은 다 찢겨지고 거칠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38년이라는 시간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아직도 낫고자 하는 열망이 마음 깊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움직일 때마다 그는 아무도 그를 옮겨주지 않을지라도 손으로 땅을 짚어가며 손이 찢겨지더라도 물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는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오늘 예수님이 찾아가십니다. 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께서 그 누운 병자의 누운 것을 보십니다. 예수님이 그 한 사람의 아픔에 주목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병이 벌써 오래된 줄을 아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지식입니다. 이 병자가 단순히 외적으로 오래되었겠구나 판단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병자가 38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느꼈을 모든 아픔과 고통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아시는 겁니다. 힘겨워했던 시간들, 마음의 괴로움을 이해하십니다. 때때로 우리 삶에 고통이 찾아올 때, 예기치 못한 상황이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릴 때, 산불과 같이 수많은 사람들이 한순간에 예기치 못하게 내 삶의 터전을 잃어버렸을 때, 혹은 그 고통이 너무 오래될 때, 너무 힘든 마음에 우리는 하나님께 탄식이 터져 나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 상황은 아십니까? 하나님 살아계신 거 믿죠? 하나님 전능하신 거 믿죠? 그런데 마치 밖으로는 유명한 아버지가 정작 자녀의 상황은 돌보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은 있으신지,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고는 있는지 의심이 터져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병자가 병자의 누운 자리를 보시고 그의 오래된 고통을 이해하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시고 마음속 깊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와 있는 모습을 보시고 우리의 고통을 들여다보신다, 알고 계신다, 이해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알기만 하고 공감하지 못하십니까? 오늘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병자를 찾아오셨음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예수님 날라오신 거 아니고요, 걸어오셨습니다. 다리를 못 쓰는 것의 불편함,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는 고통, 자신을 대하는 사람들의 시선과 반응과 태도를 다 이해하고 계십니다. 똑같은 사람의 몸으로 병자의 마음을 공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을 알고 계심을 믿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관심 없으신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아십니다. 주님이 내 아픔을 알고 공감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습니다. 내 아픔에 알지도 못하고 공감하지도 않으신다면 어찌 하나님께 탄식하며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아픔을 아시기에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그 다음을 보시면 주님께서 그를 고치십니다. 우리 8절과 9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그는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갑니다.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육신적으로 완전히 건강해졌음을 의미합니다. 일어날 때 비틀거리거나 다리의 근육이 다 빠져서 힘이 없는 모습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런 불완전한 모습이 아니라 완전히 건강해진 모습으로 힘있게 일어난 것입니다. 그동안 아무도 그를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와 도우셨고 그가 오랫동안 앓아왔던 육신의 병이 나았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그의 마음을 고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병자가 자리 잡고 있었던 베데스다 연못이 어떤 곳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베데스다라는 연못은 예루살렘 북쪽 양문이라고 불리는 문 곁에 있는 못으로 그 이름은 물줄기의 집이라는 뜻이지만 은혜의 집이라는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은혜를 구하고자 이 자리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 연못 주위로 둘러있는 행각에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중풍병자 등 수많은 이들이 누워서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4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미신이죠. 미신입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간혹 지하수가 샘솟게 되면 그로 인해서 물이 요동칠 때가 있는데 당시에 사람들은 그러한 현상에 미신을 결합시킨 것입니다. 당시 로마에 있던 치료의 여신과 결합해서 자신들만의 미신을 만들어낸 것이죠. 사람들이 거기 모여있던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고쳐주시겠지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온 것이 아니라 미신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38년 된 병자는 어쩌다가 하나님이 아니라 베데스다로 가게 되었을까요? 당시 사회에서 질병이라고 하는 것은 신학적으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여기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따라서 죄를 인해서 벌을 받은 사람이기에 성전에서도 큰 동정을 얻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성전에서 환대받지 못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과 멀어지는 겁니다. 육체적인 아픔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 혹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은 아닐까 하는 그 생각이 그를 더 절망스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다른 은혜를 찾습니다. 은혜의 집이라고 불리는 베데스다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미신을 의지하고 사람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를 고친 것은 누구입니까? 그가 의지하고 붙잡았던 미신이 아니라 예수님이셨습니다. 누가 너를 고치느냐? 예수님이다. 누가 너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느냐? 예수님이시다. 예수님께서 그를 고치신 것은 단순히 그의 육체의 질병만을 고친 것이 아니라 그동안 사람을 의지하고 미신을 믿었던 그의 병든 마음을 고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가지고 기도할 때 진정으로 먼저 회복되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만이 우리를 고치시고 낫게 하실 분이시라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을 하시고 우리를 낫게 하신다라는 믿음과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사람을 의지하고 미신을 붙잡는 그 마음들을 다 내려놓고 주님만 붙잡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변하지 않는 내 상황을 바라보며 때로는 낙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 사람의 기도는 들으시는 것 같은데, 저 사람에게는 역사하시는 것 같은데, 누구의 병은 고쳐주시고 누구는 평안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왜 내 어려움은 풀리지 않을까? 왜 우리 가족은 저렇게 오래 아픈 것일까? 하나님은 왜 나에게는 역사하지 않으실까? 하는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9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이날은 안식일이니. 안식일은 무슨 날입니까? 쉬는 날입니다. 창세기 2장 2절의 말씀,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날에 쉬셨으니까 우리 보고도 쉬라고 하신 것입니다. 근데 제가 본문을 읽다가 의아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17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아멘. 누가 일하십니까? 아버지께서 일하십니다. 안식일은 하나님도 쉬시는 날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일하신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당시에 있던 모든 유대교 랍비들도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사실에 동의했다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이 쉬신다면, 주일은 쉽니다 타이틀을 걸어놓으시고 쉬신다면, 그러면 그동안 누가 이 우주 만물을 질서 있게 움직일 것인가? 만약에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면 온 세계의 작동이 멈춰버릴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창조 이래로 쉬지 않고 일하신다는 거예요. 왜 계속 일하십니까? 이 세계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을 위하여 일하시는 겁니다. 날마다 해가 뜨고 밤에는 달로 교체하시는 이유, 파도의 경계를 정하셔서 그것이 함부로 땅을 넘지 않도록 하시는 이유, 공중의 새들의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못하게 하시는 그 이유 모두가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살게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와 같이 일하십니다. 우리 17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니. 아멘. 예수님의 일이란 무엇입니까? 본문에 나타나면 병자에게 가서 자리를 들고 가라 말씀하신 것, 병자를 고치신 것을 포함하여 그를 고치고 구원하시기 위하여 행하시는 모든 과정과 행동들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한 사람의 병자를 찾아와 고치시고, 아니 어쩌면 그 이전부터 이 한 사람을 위하여 계획하시고 창조하시고 수천 년의 구약의 세월 동안 약속하시고 그 세월 동안 그 모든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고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태어나신 것, 30년의 시간을 기다리신 것, 광야의 시험을 이기시고 마침내 병자를 찾아오신 그 모든 길고 긴 과정에서 이 한 사람을 고치시고 구원하시기 위하여 주님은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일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참된 안식을 선물로 주시며 함께 쉬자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삶의 수많은 요소들이 우리의 안식을 방해하며 참된 안식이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38년 된 병자가 매주 안식일을 지킬 수는 있었어도 그의 마음은 단 한 번도 제대로 쉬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우리는 아직 완전한 안식을 이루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 참된 안식을 가져다 주기 위하여 하나님은 지금까지 끊임없이 일하십니다.
마치 팀원들은 모두 정시에 퇴근하라고 보내놓고 혼자 남아서 모든 업무를 처리하는 미련한 야근하는 팀장처럼 한 사람이라도 더 살리기 위하여 24시간을 대기하며 야근하는 의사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뒤에서 우리를 위하여 열심히 일하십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비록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아도, 우리 삶이 느껴지지는 않아도 언제나 우리의 곁에서 우리의 등 뒤에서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기도하러 나온 우리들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습니까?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처럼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은혜의 집으로 나온 사람들이 아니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모든 삶을 돌보시고 아시는 분이십니다. 24시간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며 우리를 고치시고 구원하시고 평안을 주시기 위하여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제 친구의 동생이 어렸을 적에 교회에서 놀림받고 괴롭힘을 당한 일로 마음속에 깊은 상처가 있습니다. 어느 날 이 동생이 제 친구에게, 자신의 형이죠, 형에게 이렇게 화를 냈다고 합니다. 형, 내가 왕따 당할 때 형이 한 게 뭐가 있는데 형도 가만히 있었잖아. 형도 나를 안 도와줬잖아. 라고 화를 냈다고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친구가 저에게 속상한 마음을 털어놓으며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야, 누가 걔를 괴롭히는 날이면 내가 걔 뒤를 쫓아가서 흠씬 펴줬다. 집사님께 찾아가서 이리로 다녔다. 찾아서 따졌다. 걔 뒤에서 내가 열심히 그렇게 했는데 걔는 그걸 몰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때때로 우리는 고통 가운데서 주님께 이렇게 소리칩니다. 시편 44편 22절과 23절의 말씀입니다. 주여 깨소서, 일어나시옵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십니까? 하나님께 이렇게 탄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시편 121편 3절에서 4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그 뒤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나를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하시며 우리의 모든 고통을 돌보아 지키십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기도할 때 우리의 시선을 돌려 주님만을 의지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38년 된 병자가 미신을 의지하며 기다렸지만 주님이 그를 찾아오셔서 고치시며 그의 시선을 새롭게 하신 것 같이 우리도 참된 도움을 얻기 위하여 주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121편 1절에서 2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아멘. 천지를 지으시고 지금까지 쉬지 않고 일하시는 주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우심을 믿습니다. 그럼 우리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로만 고정하고 주님만 바라보기를, 주님만 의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